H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리면, 여기 미터는 요거는 단위야. 문자 아니야, 단위야. H야. 높이가 H만큼 떨어져 있는 어떤 지상 높이에서 떨어뜨리는 거야. 떨어뜨리면 오분의 삼 에이치만큼 튀어 오른대. 근데 이 공을 지상에서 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리는 거야. 십 미터.
네.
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얘가 자 떨어뜨리면 퉁 튕겨서 다시 올라오겠죠. 근데 올라왔다가 다시 또 땅에 또 떨어지고 또 튕겨서 다시 또 올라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무한히 반복할 거 아니냐 이 얘기야. 이게 원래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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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보기 힘드니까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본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랬을 때 이 공은 계속 튀어오르고 떨어지는 운동을 반복할 것이다.
네.
그렇다면 이 공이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운동한 거리는 몇 미터인가? 라는 질문이에요. 그죠?
근데 이거 너무 이과 문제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생각보다 쉬워. 야, 잘 봐. 처음에 십 미터 떨어지죠?
네.
아니, 왜 이래, 손이. <laughs> 십 미터를 떨어지면,
그리고 또 오분의 삼만큼 튕기고 또 오분의 삼만큼 튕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요, 그 전에 생각할 게 있어요. 일단 십 미터야.
네.
떨어졌어. 그럼 오분의 삼 올라가잖아. 그게 몇 미터야?
오분의 삼?
육 미터죠?
네.
육 미터 올라가죠?
아,
근데 다시 또 육 미터 떨어지죠?
네.
근데 다시 또 요놈의 오분의 삼만큼 올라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뭐냐면 처음에 떨어지는 십 미터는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가 없어.
예.
맞아? 하지만 다음에 올라왔다 내려오는 육 미터들은 두 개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갔다 내려가는 놈도 두 개가 존재하죠.
네. 네.
맞죠? 그럼 요 놈은 얼마냐? 육 곱하기 오분의 삼이야. 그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는 거야. 맞아? 이해되시죠?
네.
그럼 요것들을 지금 더하는 거잖아.
안 적었잖아.
이것들을 더하는 거잖아.
세 개야?
맞아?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 그 다음 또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얘는 왜 뺐을까?
요거.
얘는 등비수열에 끼지 못해요.
아, 그래요?
얘는 등비수열에 끼지 못하잖아. 그잖아.
응.
얘까지 어떻게 껴요? 못 끼지. 요거 말고 얘네들만 등비급수로 계산해 주시고 십은 나중에 그냥 더하시라는 거예요.
어, 예.
모양이 다르잖아. 얘네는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둘 다 있지만 얘는 올라가는 게 없어. 내 말 이해돼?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초항으로 가시고 십이거든? 그죠?
네.
얘는 뭐예요? 십이 곱하기 오분의 삼이야. 맞아? 그 다음은 또 뭐겠어? 십이 곱하기 오분의 삼의 제곱이겠지.
오분의 삼. 네.
이해되시죠? 그럼 이걸 등비급수로 계산하시고 십은 나중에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삼분의 예, 십이.
십이.
좋습니다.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오분의 오, 오분의 이, 오분의
그러면 오분의 이분의 십이니까
오, 아, 오분의 육십, 삼분의 육십,
십오. 아, 그럼 계산할까요? 오분의 이분의 십이니까 오, 오 곱하면 삼십이네요.
삼십? 아닌데? 사십? 사십.
삼십, 삼십.
아,
오, 오 곱하면 육십이니까. 그죠? 십 플러스 이분의 육십.
아, 오랑 일은
네, 삼십이니까, 예, 그래서 사십. 아, 최종답을 얘기한 거구나. 예, 사십 맞아요. 네, 저는 요것만 계산한 걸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자.
저보다 빨랐네요. 잘했습니다.